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모빅 도서 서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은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와 비트모빅에 대한 설명이 담겨 있습니다. 작가 손혜민님에 대한 양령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책의 목차를 보시면은 비트코인의 탄생 원인과 그동안에 쌓아왔던 오해들, 그리고 그에 대한 반박들이 담겨 있고요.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이 내재 가치를 알게 된다면 비트코인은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모아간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비트모빅, 이 내용이 주된 본론의 내용인데요. 비트코인의 약점이 있습니다. 그 약점들을 설명해 놓고 그 다음 창시자 오태민이 비트모빅을 왜 탄생시켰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들에 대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부록으로는 비트모빅 생태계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